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아, 낙동강, 아, 상주시 아, 낙동, 아, 낙동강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여기에 경천섬도 있고요. 예, 낙동강 문학관에 아, 들렀습니다. 오늘 그, 그 난제 최수문학상 어, 수상, 어, 수상작, 어, 수상자 축하도 겸해서 이렇게 낙동강 문학관에 들렀습니다. 아, 낙동강의 굽이 보이는 이곳에 이렇게 낙동강 문학관이 생겼고요. 상주 문인들 오늘 많이 참석하셨고, 이렇게 강도 볼 수 있고 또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문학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상주시 낙동강 문학관, 아, 문학에 관심, 관심 있으신 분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저렇게 내부에 들어가도 다양하게 상주의 문학 그 발전, 아, 영남문학의 발전사, 낙동강 문학 이런 부분 그 볼 수 있고요. 어, 금년 봄에 어, 벚꽃 시야전 있는 것도 저기 좀 그 북천에 어, 했던 것인데, 아, 이렇게 어, 봄에 북천에서 전시했던 그 우리 제 시야전 했던 것도 이게 그 이렇게 인도 옆으로 강가로 이렇게 어, 전시해 놨는데 잠시 제 거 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상주 문엽, 어, 우리 그 같은 문인들 작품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제 거 잠시 보여드릴게요. 아, 자, 고구마 정재훈. 고구마를 캤습니다. 뿌리마다 알알이 달려 나오는데요. 마음밭에 심은 당신은 어떻게 캘까요? 당신 생각 가득하여 풍년입니다. 이렇게 제 글도 있습니다. 참고로 이렇게 어, 낙동강 문학관에서 잠시 영상 올려봤습니다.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고 멋진 날, 아, 이렇게 예쁜 풍경처럼 멋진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